지인들과 닭골을 사냥하기로 한 병춘. 그전에 업데스로 달팽이가 나와 입양 먼저 하기로 한다.
달팽이 펫 생겼죠? 달팽이 펫을 일단 받아볼까요? 그래도 어떻게 받는지 알아놨어 내가. 자, 달팽이 펫 여기로 가서. 어? 그럼 달팽이요? 오! 오! 안녕하세요. 파티 좀요. 제가 방장이 아닙니다. 아, 창녕기사님이 방장이요? 이 층 haste 혹시 필요 없나요? 겹사 박아. 안되겠다. 아, 근데 용기사 왜 이렇게 센 거야? 아, <laughs> 오십사야? 아, 아니요. 아니요. 구악갈기입니다. 아, 아닙니다. 파티 좀요. 오케이. 공 이노목 좀 세졌다. 와, 근데 공 이노목이 체감이 되네? 여기다 전사의 물약까지 먹으면? 잠깐만, 이거 뭐야! <laughs> 어, 간드러지네. 오, 달팽이 팩 근데 개좋다. 와, 나 이거 처음 체감해보네. 저 몇 방 컷이 나는 거야, 다크골렘이 지금? 한 대, 두 대, 세 대. 우와, 세 방 컷이 나? 아, 다섯 방 컷도 나네? 이거 뭐야? 어, 공 십노목 마렵다. 장공 마렵다. 와, 근데 포션 너무 편하다. 이거 여러분들만 누리고 있었어? 아, 사냥 피로도 확 줄어들었다. 펫, 펫 덕분에. 빨리빨리 먹어. 근데 달팽이 좀 멍청하네요. 응? 얘 좀 멍청해. 자, 이 시간 남을 때. 아니야, 쫄병 너, 너 말고 달팽이 말이야, 임마. <laughs> 아, <laughs> 기분 이상한데요. 도적 육십 제 모자 사고 싶은데 지금 제가 보시다시피 모자가 좀 못생겼죠? 나름 코디를 한 건데 말이야. 근데 육십 제 모자는 좀 잘생겼거든요? 그게 다크골렘한테서 또 뜹니다. 다크 하이드 후드라고. 그거 먹어야 돼요. 육십 제 끼면 리얼 나, 나무님 마을이야? 육십 제 끼면 이제 중급 닌자 시험 통과요.
뿔 한 개 만 원에 삼? 무슨 뿔? 무슨 뿔이요? <laughs> 창녕기사님. <laughs> 창녕기사님 지금 도박에 실패해가지고 돈이 없으시거든요. 부기뿔? 진짜로? 제가 팔게요. 자, 저는 훈지 안 받습니다. 근데 창녕기사님 그러더라고요. 훈지 받아서 자기 주라고. 자, 창녕기사님은 훈지 받는답니다. 예. 제발 훈지 좀요, 창녕기사님. <laughs> 아쉽게도 어, 저희 시청자 너무 꼬라먹지 마세요, 창녕기사님. 나중에 또 제가 대리작 붙어드리, 붙여드릴게요. 잠깐만. 어, 쟨 너무 빠르다. 어. 와, 이게 스피어맨? 와, 큰일 났다. 이거 복싱만 하고 있네? 어, 큰일 났다, 이거. 헤이 좀, 헤이 드리러 갈게요. 근데 헤이 안 줘야 젠이 좀 비슷한데요? 조금 주기 그렇습니다. 아니, 병춘씨 젠이 안 돼요. 그거 저 때문 아닙니다. 그거 뭐냐, 저기 일 층 쌍골이에요. 아, 이제 전사들한테 핍박받는 시대가 왔다. 아, 전사한테. 아, 잠깐만, 진짜, 진짜 밀린다. 채팅 한번 치면 밀려요. 큰일 났다. 창녕기사님 도와주세요. 와, 이건 뭐야? 아, 아, 이거 안 되는데? 이거, 이거 안 먹어요. 어? 아, 저는 이거, 이거 받으면 안 됩니다. 이거 받으면 안 돼요. 어차피 달팽이가 먹을 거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 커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와, 큰일 날 뻔. 지금 근데 창녕기사님이 입맛 따시죠? 스펙업에, 예, 사용하시면 됩니다. 저는 한 땀 한 땀 모아서 이제 공, 공노목, 공 십노목 오너가 될 거라서. 이미 받았어요? 어, 잠깐만. 신소재 채니님이네? 호검. 빨리 좀요. 아! 아, 근데 장비칸 한 칸 평생 호검으로 썩어 있겠네, 이거. 한 명씩 커즈 받아오실? 어, 일 층 편하네.
어, 잠깐 뭐야? 어! <clears throat> 와, 민폐. <laughs> 괜찮아요. 파티 없으니까. 어. 이제 나 갔다 와야겠다. 커자에 받고. 뭐야? 아, 파티 강퇴당했네. 파티 점요. 파티 점요. 자리요. <laughs> 예? 잠깐만, 세대 교체당했어. 자리 뺏겼다. 채니님한테. 아니, 그 채니님 해마 아니에요. 썬콜님, 채니님 해마 아니에요. 창녕기사님, 창녕기사님, 채니님 haste 십 찍고 지금 해마인 척 하는 거예요. 안되겠다. 그냥 나 평화롭게 사냥합니다. 겹사할게요. 나이스. <laughs> 회의 잘 안 주시면 바로 경고요. 아, 이거 안되겠다. 이거 템, 템 두 개 정도 먹어서 어, 썬콜 <laughs> 썬콜 섭외해서 파티, 파티장 새로 파야겠어. 캔 모아 아시죠, 병추님? 그 분리수거 뭐 캔을 모아 그런 거 아닌가요?
음?
어, 커지크 깼다. 나머지 분들도 깼겠네. 톱이 뜨면 쓸까 팔까 생각하면 저 지금 팔 것 같아요. 토비. 토비 팔아서 장공 작 맛있겠다 진짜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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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린 매티 나이스! 아, 근데 그린 매티로 뭐 물약값이 복구가 되나 이거? 님들 정비 커즈 어떤? 어, 한번 볼까? 일단 커자이? 이제 기대도 안 합니다. 술래의 우유. 공노목은 사는 것보다 작하는 게 더 좋아요? 뭐 살 돈이 없어서 <laughs> 한 땀 한 땀 모아 사는 거죠. 할부에 할부. 공육노목이 칠백이니까 장공 육십 퍼센트가 이백만 원. 그런데 기대값이 있잖아요. 만약에 공 십노목이 붙는다면? 우린 적어도 세 배는 가져가. 만약에 공육노목만 되더라도 본전보다 좀 못 받고, 그러니까 저는 할부 느낌으로 공노목을 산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. 하나하나 모아서 바로바로 질러. 근데 한번 도파민으로 적셔지니까 장공 생각밖에 안 나. <laughs> 장공 너무 사고 싶어 지금. <laughs> 한 번 더 지르고 싶어. 커닝시티 옥상에서.
병춘님 미션 받으시나요? 미션 받습니다. 근데 그 실패할 수 있어. 오 분간 아대 기본 공격 안 하면 오천 고고? 오 분간? 콜! 일단 지금 미션 갑니다. 드레이크피 먹었고요. 지금부터 평타 사냥하면 안 돼요. 아! 다크골렘 진짜 개싫다. 다시 빨면 재기해드림. 진짜 없어요, 드레이크피가. 아니 어떻게 이렇게 돼? 창렬 기사님 줄라고? <laughs> 드레이크피 다섯 개요? 오트 가능한 건가? 일 층이면 가능하겠는데 이 층 개빡세다. 근데 어디 층에 있던 합니다. 일 층 점요. 자, 먹습니다. 드레이크피 먹었고요. 오 분 시작! 사냥 갑니다. 컨트롤 보여줄게. 롤 골드의 컨트롤 실력. 아, 너는 컨트롤 있는 게임 하지마라. 네. 근데 킹밖에 드레이크피 먹으니까 다크골렘 잘 잡히네요. 아, 아, 아쉬우시면 한번 찐막 리트 갑시다. 헉? 감사합니다. 근데 왜 이렇게 실패할 것 같죠? 자, 도전! 스타트! 아, 긴장된다. 아! 일 층 점요. 이건 내가 문제가 아니다, 이거는. 고무고무 열매. 자주 점요. 파일럿 문제 같습, 아니, 파일럿 문제 아니고요. 이거 악마의 열매 때문이고요. 저 정비 점요. 교환 받겠습니다. 잠시만요. 뭐야? 아, 모시만 포자. 아, 욜케이님이구나. 감사합니다. 이거는 시청자들 저한테 와서 혼지할 때 쓰겠습니다. 귀두님이 주셨습니다. 귀두님이 주셨어요. 근데 이름이 귀두? 조금 이상하고요.
수상보트! 와, 이거 근본! 안되겠다, 너 일로와. 이거 끼고요, 일단. 자, 주니어 네키 가죽 백오십 개, 커자의 꼬리 오십 개, 오십 개. 이건 내 심금을 올렸다. 머심한 포자 한 개. 저주받은 인형까지 들어가려나? 기타창 있죠? 넵, 그래요? 이렇게 주면은 퀘스트 세트. 다크 스틸라인 잘 가라. 나 공노목 오너라서 이제 보내줍니다. 다크 스틸라인. 이거 뭐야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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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이거 사라지는 거 아니야? 이 완드? 저 훈지는 마음만 받겠습니다. 안 됩니다. 삼십 대 와이, 와보땅 가면 안 됩니다. 창균기사, <laughs> 창균기사. 아, 예, 창균기사님 드십시오. 사라질까봐. 아, 알겠습니다. 법사 꿈나무 주셈. 어? 저희 방에 법사가 있을까요? 근데 있긴 하, 아, 있긴 하겠지? 저 법사 꿈나무입니다. <laughs> 길 가다가 법사 친구? 길 가다가 법사 친구는 여기 티 없이 레드, <laughs> 티 없이 레드 내려갔다. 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병춘님 오늘 팬티 무슨 색? 잠깐만요. 파란색. 음? 오케이.
이건 병춘님
와, 감사드립니다. 병춘님 운지 너무 감사드립니다. 신조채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긴장되는데? 세 명이라고? 자, 한 명 버리고. 와, 개빡세다 이거. Haste로 따돌리고 리액션을 위해서 해. 재빨리 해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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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뺏길 뻔했어. 어, 신소채님 감사합니다. 후원. 몇 명이 따라오는 거야? 섀도우 파트너 몇 명이야 이거? 아, 나 삼 차 전직 안 했는데. 하... 천을 서로 비비면? 천을 서로 비비면 뭘까? 천을 서로. 너 안 되겠다. 너 안 되겠어. 넌 아바타 벗어라. 어. 병춘님 다크골렘 한 삼 연속 미스 뜨면 후원 go? Go! 자, 한 번만 미션 가겠습니다. 우리 파티원분들 잠시만요. 갈게요, 갈게요. 다크골렘 세 번, 미스 세 번.
한 번! 두 번! 아! 잠깐만. 병춘님 미스 세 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go? Go. 자, 마지막 미션 갑니다. 여기서 한번 풀어볼게요. 아직, 아직 도전 안 했어요. 도전. 도전 안 했어요. 도전. 도전! 자, 해보겠습니다. 한 번? 와, 두 번? 아! 수고하셨습니다. 들켰다고? 어? 뭐? 아! 아, 개까비. 뭐, 뭐, 뭐지? 어? 와! <laughs> 큰일 날 뻔했네. 아, 큰일 날 뻔했네. 와, 바로 뛰는 거 봐라. 반응 속도 봐라. 어, 너 재능 있어. 잠깐만, 티 없이 레드 뭐 뜬 거지? 와! 와! 창녕기사님! 이야, 구경비 드릴게요, 구경비. 구경비를 안 받으시네. 뭐야, 이건? 아, 이거 떴어? 아, 느렸다. 이거 가져가세요. 온 김에. 이건 티 없이 레드 주려고 나, 남겨놨습니다. 육십 제 마법사 신발. 소환의 돌 나이스. 병춘씨, 네. 네, 이만할 것 같아요. 전 알겠습니다. 병춘님 선물 드릴게요. 몹 한 마리만 주세요. 닭골 한 마리만 주세요. 설마? 창녕기사님 밑으로 내려오시죠. 창녕기사님 올라가지 마시죠. <laughs> 창녕기사님, 창, 창녕기사님? 아, 뭐야? 아, 레벨업이에요? 아, 선물이 아닌데요. 오늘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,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자, 유바!